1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 일들 잘 정리하고 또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본문으로 세례요한 대 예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한목자교회는 한국에서 대표적인 대형교회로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라는 유기성 목사님의 영성훈련으로 더욱더 유명해진 교회입니다. 안타깝게도 유기성 목사님께서 내년에 은퇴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후임 담임 목사를 찾기 위해 한 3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기도하고 애쓴 결과 김다위 목사님께서 후임으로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내년에 은퇴를 하시고 또 위임을 하기까지 함께 한 교회를 섬기면서 동역하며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예로 2주 전부터 시작된 일인데 같은 본문 요한복음을 본문으로 해서 두 분 목사님이 한 분은 1, 2부, 한 분은 3, 4부 예배를 인도하시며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저도 요한복음을 설교하고 있기에 두 목사님이 어떻게 요한복음을 보고 또 연구하고 묵상하여서 은혜를 끼치시나 하는 것을 비교해 보기도 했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기도 했습니다. 비록 이미 정해진 선임과 후임의 관계라 할지라도 1, 2부 설교, 3, 4부 설교를 비교해서 들어보는 이들이 있을 것은 너무도 뻔합니다. 서로 비교하고 또 우위를 평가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할지라도 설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찌할 수 없이 당분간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게 되었습니다. 저도 지속되는 요한복음 설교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 요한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서 전하고자 합니다. 두 분이 라이벌 관계의 구도가 형성되었다 할지라도 물론 저는 그들과 함께 라이벌 관계는 아닐 것입니다. 경쟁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가 라이벌입니다. 이 라이벌이라고 하는 단어는 강을 의미하는 리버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라이벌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강물에서 같이 물을 마시는 관계를, 그 사이를 말하는 겁니다. 라이벌은 언제나 같은 강가, 즉 동일 업종, 동일 분야에서 나오기 마련입니다. 라이벌은 선의의 경쟁을 한다라고 하지만 라이벌 관계라고 하는 관계의 독특성으로 말미암아 웃고 있어도 겉으로는 웃을 수 있겠지만 속으로는 긴장감을 가지고 평행선을 달릴 수밖에 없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십니다. 거기에 머무시면서 그곳에서 세례를 베푸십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동시대에 예수님께서 지역을 달리하여 세례를 베푸시기 시작했다는 거죠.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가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 4장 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푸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예수님과 그의 무리들이 세례를 베풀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듭니다. 그 이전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외치고 세례를 실시하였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것과 같은 현상이 이제 예수님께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요한의 제자들은 또 불평입니다. 불만이 솟아오릅니다. 이미 요한의 제자 가운데 예수님을 따라간 이들도 있고 또 유대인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명성이 퍼져나가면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쫓기 시작하는 거죠. 세례 요한의 제자 중 몇 명이 세례 우선권이 우리 요한 선생님에게 있는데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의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의 세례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세례 우선권을 놓고 예수님의 세례에 대한 정통성을 논하고자 하는 겁니다. 요한이 세례의 원조인데 나사렛 예수가 모방한다는 항의인 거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세례 요한 역시 예수님과 평행선을 그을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라이벌 의식을 갖기에 충분한 상황이죠. 라이벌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두 사람은 세례라고 하는 같은 강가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선발주자인 세례 요한을 뛰어넘는 후발주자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가 요한에게 밀린다면 상황은 그렇게 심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세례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뛰어넘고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된 게 문제입니다. 후발주자가 선발주자를 훌쩍 뛰어넘어 버렸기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 마음 가운데 이런 불평과 불만이 싹튼 겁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과 예수님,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들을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면 새롭게 뜨고 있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예수님보다 이전에 활약하였던 세례 요한이 여러 측면에서 우위에 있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신 배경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입니다. 그 당시에 제사장이라고 하면 최고의 존경과 또 예우를 받았던 존재입니다. 제사장 집안의 출신이라는 거죠. 그리고 때가 되면, 나이가 들면 언젠가 사회 지도층 인사, 종교 지도자가 될 존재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은 목수 출신이죠. 그리고 그의 집안은 평범하거나 혹은 그 이하의 집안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사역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아니 도대체 목수 주제에 무슨 가르침이냐 이렇게 핀잔을 듣기도 하였던 거죠. 두 번째는 출생 시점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이나 먼저 태어났습니다. 우리나라도 장유유서, 나이가 든 분을 먼저 태어난 분들을 더 존중해주고 앞세우는 것이 있지만 유대인들은 더 철저했습니다. 비록 6개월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이죠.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 그리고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 이 두 집안, 두 관계는 친척 관계입니다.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사촌 관계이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사촌 형님으로 부르고 모셔야 될 그런 환경이죠. 세 번째는 경건의 훈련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오랫동안 영적인 경건의 훈련을 하였습니다. 스스로 광야로, 사람들을 떠나서 광야로 나갔습니다. 메뚜기와 야생꿀을 먹으며 말씀과 기도의 경건 훈련을 충실하게 한 후 사역을 시작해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한 것 외에는 특별한 이렇다 할 훈련이 없는 상황에 이제 세례를 시작하게 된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사역의 시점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사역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세례는 요한이 원조죠. 그의 명칭을 보십시오. 우리는 세례 요한, 세례 요한 하면서 이름이 세례 요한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세례 요한에서 이름은 요한이 이름입니다. 요한이라고 하는 이가 있는데 그가 세례를 베풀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라고 그를 부르는 겁니다. 예수님이 30살이 되어 사역을 시작하였을 때 이미 세례 요한은 그 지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명성이 온 땅에 두루두루 퍼져나갔고 제자들도 많이 생기고 또 사역에 많은 열매도 거두었고 그의 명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더욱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준 이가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같은 세례라고 하는 일을 행할 때 세례 요한이 우선이고 후발주자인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푼 이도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거죠. 한 네 가지 정도 살펴보았는데 이것만 살펴보아도 거의 모든 면에서 한 수 위는 예수님이 아니라 세례 요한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점점 밀려나가고 있는 형국이죠. 요한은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요한은 우리와 기질이, 성질이 같은 인간입니다. 세례 요한에게도 감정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시기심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만 아니었으면 계속 사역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에 그렇게 기뻐하며 사역할 수 있었겠지만 예수님 때문에 그동안 자기가 쌓아왔던 모든 것들 잃어가고 있고 이미 잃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에게는 어떠한 마음의 슬픔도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들, 기독권들, 제자들, 수많은 사람들, 해야 될 사역이 자기에게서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도 슬퍼하거나 낙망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람이 겸손하게 되는 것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남들보다 요만큼만 잘난 것이 있어도 자랑하고 싶고 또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느 신학자는 겸손을 신앙의 마지막 열매라고 말할 정도로 겸손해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내 스스로 겸손해지는 것은 당연히 어렵지만 더 어려운 것이 있는데 남들의 평판, 평가에 대해서 내 마음, 내 중심을 가지고 참을 수 있는 자세, 이건 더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잘 참았는데 누군가가 어떤 사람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면 흔들리고 기분 나빠지는 게 어쩔 수 없는 우리 인간입니다. 제자들은 세례 요한의 상황과 예수님의 상황을 비교하는 듯한 질문, 또 그런 말들을 할 때 인간적으로는 충분히 마음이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성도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자리, 그 위치를 지킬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거죠. 남들 볼 거 없습니다. 남들과 비교할 거 없고 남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라고 하신 그 일에 집중하면 된다는 거죠. 나 자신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큰 인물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그런 존재죠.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세례 요한만큼 예수님께 극한 칭찬을 받았던 존재도 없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을 해준 것과는 별개로 인간적인 관점에서 세례 요한의 삶을 한번 보면 그만큼 비참하고 비극적인 참 안 된 삶을 살았던 존재도 없습니다. 30대 초반에 모든 이스라엘에 주목할 만한 영적인 슈퍼스타가 되었지만 예수님께서 등장하심으로 서서히 서서히 밀려났죠. 그리고 사라져갔습니다. 헤롯의 부도덕함을 직접적으로 비판했다가 옥에 갇히게 되었고 헤로디아의 간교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머리가 잘려 쟁반에 올려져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됨으로 그의 삶이 마쳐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예수님께 이렇게 최고의 삶으로 평가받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그는 분수를 아는 자였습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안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27절 말씀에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큼만 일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높이신 것만큼만 내가 높아지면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그것을 잊지 않고 그 걸음을 걸어갔던 존재가 세례 요한입니다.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았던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크게 기뻐한 자입니다. 누가복음 1장 44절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세례 요한이 어머니인 엘리사벳 뱃속에 있을 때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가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 태중에 있던 세례 요한이 기뻐 뛰었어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경험하고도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기뻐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세례 요한은 세상에 나오기 전인 뱃속에서, 그것도 예수님께서도 뱃속에 있을 때 이미 알고 그분을 기뻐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29절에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신부를 취하는 신랑, 또 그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의 말씀입니다. 유대의 결혼 풍습을 보면 이 신랑의 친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혼례의 식이 있기 전에 신부를 데리고 옵니다. 안전하게 데려다 줍니다. 그리고 결혼식에서는 들러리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실제적으로 결혼식을 주관하는 사람이 바로 신랑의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신부가 신랑에게로 넘겨지면 신랑의 친구들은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세례 요한은 신랑의 친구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사람들에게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장에 가게 되면, 친구의 결혼식장에 가게 되면 그날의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신랑이고 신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오늘 이 시간 아름답고 멋있는 존재는 신부고 신랑이어야 됩니다. 근데 친구들이 갔는데 자기가 꾸밀 수 있는 만큼 꾸미고 신부보다 더 아름답고 신랑보다 더 멋지게 결혼식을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더 잘생겼고 더 잘 꾸밀 수 있어도 그때는 신랑 신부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좀 수수하게 차려입고 사람들의 시선을 받지 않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이 내가 아닌 까닭이죠. 물러나더라도 신랑의 친구는 신랑과 신부가 연합하는 것을 보면서 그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목사로 사역하면서 내 사람을 만들고 내 제자를 만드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아무리 한 부서를 맡고 또 교구를 맡아서 친한 관계로 또 영향력을 끼친다 할지라도 내 사람, 내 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교사도 마찬가지죠. 내 사람 키우기 위해서 또 본인의 것을 계속 주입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도록 언제든지 그 양들의 시선이 주님을 향하도록 조율해 주어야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세례 요한은 낮아지는 자입니다. 30절 말씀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이 말씀, 너무도 유명한 이 말씀, 이게 세례 요한의 좌우명이고 세례 요한의 인생 철학입니다. 예수님은 날로도 흥해지고 나는 쇠하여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흥하고 나도 흥하면 좋겠다는 마음 같지만 예수님을 흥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쇠해지는 위치와 상황과 환경이라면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세례를 두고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세례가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좇을 때 나는 쇠하여지고 예수님은 흥하여지기를 바라는 그의 마음이 그대로 구현된 것입니다. 내가 작아져야 한다면 작아지고, 내가 희생해야 된다면 희생하고, 내가 죽어야 한다면 죽겠다라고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고백입니다. 30절 말씀을 리빙 바이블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He must become greater and greater, and I must become less and less. 그는 반드시 위대해지고 더 위대해져야 하고 나는 반드시 줄어들고 또 줄어들어야 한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요, 밤에 하늘에 빛나던 별들이 태양이 떠오르면 그 자취를 감추듯이 참 구주가 오시기 전까지는 선지자로 또 사명자로 앞에 나서서 주목받으며 사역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 뒤로 물러나고 숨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여러 가지 상황들, 조건들, 좋아 보였던 부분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원의 탁월함입니다. 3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이입니다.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례요한은요, 이 땅의 사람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오직 유일하게 예수님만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이죠. 여러분, 이 땅에 많은 책이 있지만 이 땅에 많은 책 있는 대로 다 모아 놓아 보아도 이 한 권 성경에 미치지 못합니다. 이 성경과 그 책들의 차이가 뭘까요? 이 성경은 하늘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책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 기록된 책입니다. 이 땅의 책들은요, 사람의 경험, 사람의 사상, 사람의 철학, 이 땅의 소산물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얼마든지 아무리 많은 책을 모아 놓아 봐야 이 한 권 성경에 이를 수 없는 거죠. 차원이 다른, 수준이 다른 책입니다. 이와 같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 위에 계시고 홀로 영광 받으셔야 할 뿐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탁월성입니다. 32절부터 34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을 보았던 존재입니다. 그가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거죠. 그가 하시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가 곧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또 한없이 부어진 존재가 예수님입니다. 어디서 신학을 배워서 자기가 묵상하고 성경 연구해서 깨달은 그런 말씀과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 위에 계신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탁월성은 자원의 탁월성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한량없이 받았을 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35절의 말씀대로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만물을 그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 또 세례요한, 또 오늘날의 많은 사역자들이 사역을 감당하려고 하면 능력이 필요하죠. 자기의 능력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였을 때 놀라운 사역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에게는 없는 것을 받아야 가능한 거죠. 그럼 우리 예수님 어떻습니까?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더 이상 받을 능력이 없는 분, 탁월한 자원을 가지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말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겠습니까? 나 자신, 나의 지식이, 나의 지혜가 얼마나 됩니까? 나의 재산은요, 나의 힘은요, 나의 경험, 경력, 권세가 어느 정도 됩니까?
뭐 대단할 수 있겠죠. 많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 앞에, 예수님 앞에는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땅의 재벌도 예수님 앞에 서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이 땅에 어떤 권세를 가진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는 또 그 권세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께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세례 요한과 같이 자기 자신은 낮아지고 예수님만 높아지고 그분의 높고 위대하심을 더 주목하고 바라보며 의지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우리 자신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기뻐하고 또 낮아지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인간, 사람 어떤 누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